안녕하세요. 해그린TV입니다. 포켓러브가 세 번째 꽃이 피었다는 포켓러브예요. 근데 분명히 이 아이와 요 왼쪽 편에 요 아이와 요 아이와 요 아이가 같은 화분에 있었어요. 같은 화분에 있었는데 분촉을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된 거예요. 똑같이 비슷한 화분에 주어서 물을 주고 똑같이 이렇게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자꾸 이쪽에 있는 화분이 넘어지고 조금 그런 경향은 있었어요. 물을 또 좀 더 잘 먹고. 근데 어느 날 또 제가 또 엎질렀네요. 그랬는데도 이렇게 됐어요. 몇 번 영상을 올렸는데 이 아이가 져가네요. 저 가기 전에 한 번 더 아쉬워서 올려봅니다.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도 계속 바크라서 저면급수를 해주었었거든요. 근데 수태는 또 바짝바짝 마르니까 상태를 알겠는데 바크도 어느 정도 이렇게 젖었다 안 젖었다는 보이겠지만 이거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바크는 좀 제가 거의 지금은 수태로 하고 있는데 바크가 한 포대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현재 마지막으로 영상을 남겨보는데 이 꽃이 져가기 전에 이 뿌리들 안 보시겠어요? 바크도 지금 바작바작 말랐는데 저면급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밑에 보면은 마사. 그래서 조금 분이 이 아이보다 크긴 커요. 자꾸 넘어져서 옮기면서 그렇게 해주었던 아이거든요. 포켓러브는 작게 만들어서 말 그대로 포켓러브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을 만큼 사랑스럽다는 뜻으로 포켓러브를 해놓은 거죠. 이게 처음에 피었을 때는 이 꽃이 지금보다 더 이뻤었어요. 컸었어요. 지금 이 아이가 세 번째 피는 거기 때문에 조금 체력이 딸리나 보죠. 세력이. 그래서 같은 그건데도 이 아이는 그것이 아마 블라인드 현상에 의해서 이게 지금 고아가 꽃이 된 건지 꽃이 고아가 된 건지 잘 분간은 힘드나 어쨌든 이 고아가 달렸어요. 이 아이는 정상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도 지금 뿌리가 실하지 않아서 고아가 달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아이는 고아가 달리다가도 이렇게 꽃으로 변한 거예요. 어쨌든 고아가 많이 달린다는 거는 환경 변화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뿌리가 안 좋을 때 그런 현상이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저 가니까 이게 보면 어떻게든 우리가 아까워서 꽃을 또 보고 또 보고 하는데 그렇게 꽃을 자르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아까워도 이걸 딱 자르라고 해네요. 근데 지금 이런 경우가 계속 있었어요. 이 꽃을 자르고 나면 화기가 좋다 보니까, 이 세력이 좋다 보니까 이거 보시겠어요? 이쪽에 고화가 꽃이 된 거죠. 어쨌든 고화도 너무 무리하게 이 아이들이 상태가 안 좋으니까 종족 번식을 위해서 고화를 만들었는데 그 고화가 꽃이 된 거죠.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제가 여기에서 이 꽃을 다 자르지 않고, 자, 보시겠어요? 이 정도만 자르고 이 아이를 남겨볼까 합니다. 여기에서 또 보면은 보화가 발생을 했었어요. 지금. 워낙 실하기 때문에 꽃을 자른 그 자리에서 또 고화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보이시죠? 고화가 꽃이 되어서 고화 뿌리까지 있는 거. 그래서 그 고화가 또 꽃이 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지금 따서, 이 아이는 따서 지금 잘 자라진 않았지만 따서 내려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계속 크지를 못하고 이렇게 매달려 있거든요. 두 개가, 고화가 두 개가. 그래서 밑에 원대가 세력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보면 이 아이 같은 경우가 지금 뿌리를 계속 내리고 있어요. 꽃을 땄는데도. 이 아이가 꽃을 땄는데 고화가 된 케이스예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에서 고화가 계속 나올 거라는 생각에 뿌리를 자르지 않고 이렇게 두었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감상하기에도 뿌리도 예쁘고 좋으나 원대가 상하니까 정상적으로 이렇게 고화가 원래 촉이 나와주면, 그러니까 한 마디 정도는 정상적으로 봐준다고 하니 그렇게 나왔으면 좋았을 뻔했죠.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꽃을 저거 한 번 더 감상을 했고, 그래서 이 꽃이 지금 요거도 지금 많이 져가지요. 그래서 이렇게 져가면은 원 그거를 위해서 잘라주려고 하던데, 잠깐만요. 위에 꽃이 뭉쳤어요.
위에 이 거리가 다른 꽃잎을 여기도 져가고 있고요. 여기도 져가고 있고요. 그렇게 이 정도 봤으면 꽃을 가감히 잘라주려고 하는데 또 우리도 아직 아까워서 그렇지요. 그래서 경상도 말로 아까워서 <laughs> 그래서 일단 이렇게 꽃을 마지막 한 번 더 감상하시라고 제가 한 번 더 찍어 봅니다. 덴드로비움포켓러브 세 번의 꽃을 피우면서 또 이렇게 눈을 호강을 하게 해준 아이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영상을 한 번 더 담아 보았습니다. 이상 해그린이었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